오늘 목요일 주신 말씀은 다니엘 9장 15절에서 17절입니다. 강한 손으로 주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오늘과 같은 명성을 얻으신 우리 주 하나님이여, 우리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여 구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이다. 그러하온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아멘. 바벨론 포로기 마지막에 다니엘이 드린 회개의 기도입니다. 다니엘은 예레미야서를 읽고 70년의 포로 기간이 거의 끝나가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예루살렘은 황폐해졌고 성전은 파괴되었으며 이스라엘 백성은 이방 땅에서 수치를 당하고 있었지요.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다니엘은 금식하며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의 기도는 먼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기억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강한 손으로 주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라는 고백은 출애굽이라는 위대한 구원 사건을 떠올리게 만듭니다. 단순한 과거 회상이 아니라 과거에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동일하게 구원하실 수 있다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출애굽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출애굽이지요. 우리가 죄와 사망의 종노릇하던 자리에서 주께서 값없이 우리를 구해 주신 것입니다. 다니엘은 이어서 우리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간결하지만 강력한 고백이지요. 그는 죄에 대해 어떠한 변명도 하지 않습니다. 환경 탓, 다른 사람 탓도 하지 않습니다. 오직 우리가 죄를 지었다고 고백할 뿐이지요. 다니엘이 선지자이자 의로운 자였음에도 우리라는 표현을 사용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을 백성과 동일시하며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집단적인 책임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치유와 회복은 이러한 솔직한 고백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모두 우리의 허물을 벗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의 공의를 인정하면서도 동시에 긍휼을 구합니다. 주의 공의를 따라라는 표현은 역설적입니다. 공의를 따르면 심판이 마땅하지만 다니엘은 하나님의 공의 안에 긍휼이 포함되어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의 기도에 가장 주목할 점은 자신의 유익이나 편안함을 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그의 궁극적인 관심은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는 것, 하나님의 임재가 회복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기도는 종종 자기 중심적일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문제 해결, 우리의 필요, 그런 것을 채움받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지요. 그것이 잘못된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기도, 더 나아가서 회개의 기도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자리에 있는 것들, 그런 것들 하나님의 임재가 회복되기를 기도하며 하나님의 빛이 비추이기를 간구하는 것, 진정한 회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의 기도는 우리에게 큰 위로를 가져다 줍니다. 절망한 상황 속에서도 기도하고 있으며 하나님은 그런 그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바벨론 포로기가 끝이 나고 예루살렘은 재건되었으며 성전은 회복된 것입니다. 우리의 지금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우리는 지금도 살아계시고 돌아오는 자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승리하는 우리 교회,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출애굽 속에서 역사하셨던 하나님, 바벨론 포로 속에서 돌아오게 하신 하나님, 오늘도 동일한 은혜를 이 민족 가운데, 우리 사회에, 그리고 개인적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놀라운 은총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